충격과 감동, 인체 신비전의 감동에 이은 또 하나의 경이로운 체험. 실제 동물의 모습으로 동물 해부학의 새로운 세계를 보여주는 동물의 신비, 애니멀 사이언스 이천십일. 막연한 상상으로만 알아왔던 동물들의 내부 구조, 이제 모형이 아닌 실제 모습으로 장기에서 골격까지 생생하게 관찰할 수 있는 동물의 신비, 애니멀 사이언스 이천십일. 포유류와 파충류, 희귀 멸종동물까지 그림책으로만 보았던 동물들의 모습을 이제 실제 모습으로 직접 체험하십시오. 상상력이 달라집니다. 동물 사랑에 대한 아이들의 이해력이 달라집니다. 동물의 신비, 애니멀 사이언스 이천십일. 실제 동물들에게 느낄 수 있는 시각적 감동 학습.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는 해부학의 신비로움과 생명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예, 이게 모두 진짜래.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동물의 신비, 애니멀 사이언스 이천십일.